매일 쓰고 싶은 영어일기 열일곱 번째 시간 벌써. 자, 오늘 내용은요. 뭐 옆집에 친한 친구가 있어서 너무 좋다. 즉, 이웃에 관한 얘기입니다. I am so happy to have a close friend next door. 자, 이 기분이 막 너무 좋은 거야. 옆집에 친한 친구. 그치? 선생님도 옛날에요. 옆집은 아니고 아래, 아랫집에 되게 친한 이 남자가 있었거든. 일곱 살 때 막 결혼한다고. <laughs> 되게 친하고 맨날 놀이터도 같이 다니고 그랬었어요. 친구가 옆에 살면 좋겠죠. 자, 이 친구는 어떤 친구랑 친한 건지. 옆집에 친한 친구가 있어서 너무 좋다. 우리 집은 옆집과 친하다. 우리는 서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잘 도와준다. 요즘에는 왜 아파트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도 그치 문 닫아놓고 서로 모른다 누가 사는지. 근데 이 집은 되게 바람직해. 어, 잘 도와준대요. 게다가 음, 옆집 사는 효원이와 이번에 한반이 되었다. 또래가 있으니까 또 엄마 아빠끼리도 친하시게 되나 봐요. 어제는 효원이가 우리 집에 와서 잤다. 어, 앞집이니까 어, 옆집이니까 놀러 와가지고 밤에 같이 잔 거지. 되게 재밌다 이러면 우리는 재밌게 노느라 밤 열두 시가 넘어서야 잤다. 다음에는 내가 효원이네 집에서 자기로 했다. 옆집에 친한 친구가 있어서 너무 좋다 라는 내용입니다. 우리 일기 바로 볼게요. I am so happy to have a close friend next door. 자, 우리 친구들 옆집이라고 해서요. Next house 아닙니다. 이런 거지. 이 이웃집, 옆집은요. 물론 아파트도 그렇겠지만 이렇게 있으면 어, 이런 거지. 그래서 next door. 옆집이라고 할 때는 우리가 next door이라고 부릅니다. I am so happy. 뭐뭐 해서 너무 좋다라고 할 때는 I am so happy to 뭐뭐 때문에 좋다라고 할 때 to 쓸 수 있습니다. Have a close friend. 가까운 친구, 친한 친구 next door. We're close to our neighborhood. 바로 나왔네. 딱 나왔어. 딱 나왔어. 선생님이 이웃이라고 할 때 이웃, 사람은 neighbor. 이웃 동네, 내가 살고 있는 이 이웃은 neighborhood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hood 빼야 되겠지. 그리고 이웃 사람 한 사람 아니죠. neighbors. 요렇게 해야 됩니다. We're close to our neighbors. 그래서 close는요, 우리 친구들 거리가 가까운 것도 있을 수 있고 물리적인 거리가 마음이나 이렇게 친한 상태 같은 게 가까운 거 그런 것도 우리 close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We help each other when we have any difficulty. 뭐뭐 할 때, 음, 우리가 any difficulty. 우리 친구들 difficult라는 말 들어봤죠? difficulty라고 y로 끝나면 힘든 점, 어려운 것 이런 뜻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we help each other. 서로 도와준다.
게다가 뭐예요? I got to. 우리 친구들 got to 라고 하면 뭐뭐 하게 되었다. 어, 이런 뜻입니다. I got to 뭔가 이렇게 찬스가 뭐 기회가 왔다 이런 느낌이죠. I got to study in same class with 효원 living next house this time. 자, 먼저 우리 친구들 뭐뭐랑 똑같은 거 같다라고 할 땐 그냥 same 안 씁니다. same은 항상 the same이에요. 어, it's the same. 그래서 same이라고 생각해 두지 말고 같은 거라고 생각할 때는 항상 the랑 붙여서 세트로 the same이라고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I got to study in the same class with 효원. 효원이랑 같은 반에서 공부하게 됐어. 근데 효원이는 어떤 애야? Living next house. 음, 우리 옆집에 사는 거야. 근데 선생님 옆집 next house 그런다 그랬어요. 아니야, next door. 옆집에 이번 어, 요렇게 선생님 끊었어야 됐네. 어, I got to study in the same class with 효원 living next door. 어, 옆집에 사는 효원이랑 this time 이번에 뭐 이번 학기일 수도 있고 뭐 그렇겠죠. 이번에 어, 한 반이 되었다. Yesterday. 그래서 이제 막 친해진 거야. 어제는 효원이가 came over to my house. 우리 집에 와서 and stayed overnight. 우리 친구들 밤이 있으면 over는 이런 거예요. 밤을 샌 거지. 밤새 우리 집에서 머물렀다. 밤새 머물렀으면 뭐, 했, 뭐 했겠어요? 잤지. 어. 같이 막 얘기하다 이렇게 잠든 그런 겁니다. 이것만 했느냐? 음. 놀러를 왔어. 근데 여자친구들은 알겠지만 남자친구들은 어떤지 선생님이 남자가 아니라서 모르겠어요. 선생님도 어릴 때 친구나 막 옆집 애들 놀러 오면 막 별의별 얘기 다 해. 막 반 친구 얘기, 선생님 얘기, 숙제 얘기, 학원 얘기 막 얘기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끝날 줄을 몰라요. 근데 웃긴 건 얘기만 해도 너무너무 재밌는 거지. 이 친구들도 we went to bed, go to bed라고 하면은 잠자리에 들다라는 거 알고 있죠. 어, 근데 언제? After night twelve o'clock. 이게 선생님이 볼 때는 밤 열두 시라고 쓴 것 같아. 밤 열두 시는요, 뭐 말이 따로 있어요. 우리가 밤 열두 시를 뭐라 그래요? 자정 이렇게 말하죠. 딱 밤의 중간 열두 시이기 때문에 midnight 이라고 말하면 밤 열두 시 되겠습니다. We went to bed after midnight, night twelve o'clock 이렇게 콩글리시 하지 말고. 왜? 우리는 이렇게 늦게 잠이 든 거야. 왜? Because we had a lot of fun. 너무너무 재밌게 노느라고 have a lot of fun 하면은 그치. 너무 신나는 거야. 근데 fun! 우리 친구들 재미를 셀 수 있어요. 재미 하나, 재미 둘, 재미 셋 못 셉니다. 그래서 S 붙이면 안 되겠고요. A lot of. 재미는 양이에요. 막 너무 재밌는 거야. So we had a lot of fun. 요렇게 해줘야 되겠습니다. I will to go to 효원's house and spend the night next time. 아, 다음번에는 이런 뜻이겠죠. 이번에는 효원이가 와서 잤으니까 다음번에는 내가 효원이네 집에 가서 spend the night, 그날 밤을 지내야 되겠다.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내가 가서 효원이 집에서 자기로 했다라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뭐뭐 하기로 했어. 어, 그거는 뭐예요? 우리가 마음을 먹은 거야. 결정한 거예요. 그래서 will 이런 것보다는 지금 여기다 좀 쓸게요. Decide를 쓰는 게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decide는요, 마음 먹는 거, make up your mind. 마음을 딱 뭐뭐 하기로 하는 거, 마음을 정하는 거, 결정하는 거예요. Decide는 뭐뭐 하기로 결정했다고 할 때 to를 씁니다. 자, 일단 결정하다라는 거 decide to 기억해 두고요. 근데 마음을 먹었어. 마음을 먹었는데 내가 뭐 오늘 먹었다. 뭐 오늘 몇 시에 먹었다. 이렇게 딱 정해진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을 먹었다고 할 때는 I've decided to. 이게 우리가 영어로 좀 어렵게 배울 때는 현재 완료라고 합니다. 현재 완료는 여러 가지 뭐 뜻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오늘은 언젠지 정확하게 할 수 없지만 과거부터 지금까지 요 정도 중에서 어, 효원이랑 같은 반이 되고 우리 집에 와고, 와서 잔 요 시점에서 지금 일기를 쓰는 시점 이 중에 언제 한번 내가 이 마음이 들어서 지금까지 이 마음이 꼭 오고 있는 거야. 유지가 되고 있는 거야. 그래서 I've decided to go to 효원's house and spend the night next time. 다음번에 이렇게 하기로 했다. 그래서 뭐뭐 하기로 했다라고 할 때는 I've decided to를 통째로 탁 기억해두면 되겠습니다. I am so happy to have a close friend next door. 옆집에, 잘 썼네. 옆집에 친한 친구가 있어서 I am so happy. 기쁘다, 즉 기분이 너무 좋다 이런 뜻 되겠습니다. 다 고쳐진 일기 이런 모습입니다. I'm so happy to have a close friend next door. We're close to our neighbors. We help each other when we have any difficulty. I got to study in the same class with Hyo-won living next door this time. Yesterday, Hyo-won came over to my house and stayed overnight. We went to bed after midnight. 언제라고요? 밤 열두 시. Because we had a lot of fun. I've decided to go to Hyo-won's house and spend the night next time. I'm so happy to have a close friend next door. 오늘 일기가 조금 길었어요. 근데 내용은 어렵지 않았어. 우리 친구들이 충분히 일상생활에서 있을 수 있고 또 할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일기에서도 우리 친구들이 연습해볼 문장 두 개 있겠죠. 눈 크게 뜨고 찾았습니까? 선생님, 저는 이거 할래요 하는 거 지금 바로 연습하러 가겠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랑 먼저 연습해볼 첫 번째 연습해볼 문장은 뭐뭐 하기로 했다, 뭐뭐 하기로 했다, 뭐뭐 하기로 했다. 즉, 마음을 결정할 때 쓰는 말, 했다고 말할 때 쓰는 말 I've decided to입니다. 좀 전에 우리가 일기 할 때 선생님이 말해줬지만 한 번 더 써볼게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decide. 강세는 여기 있어요, 여기. Decide입니다. Decide라고 하면은 마음을 결정하는 것, 또 마음 먹은 거, 뭐뭐 하기로 하는 거 이런 거 다 포함돼요. 근데 decide하고 뭐를 하기로 했는지를 말해줘야 되겠지. 근데 이렇게 decide랑 뭐뭐 하는 거랑 이렇게 팍 동사끼리 부딪힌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연결하는 to를 써줘야 돼요. 그래서 decide to, 그 다음에 동사 이렇게 넣으면 뭐뭐 하기로 한, 하는 건데, 결정하는 건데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친구들이 뭔가를 결정하는 게 딱 점이 없어. 어제, 오늘 몇 시 이런 게 없고 그냥 오늘 어떻게 결정이 된 거예요. 이렇게 결정하게 됐다라고 할 때는, 그리고 그 마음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을 때는 여기서는 우리 친구들 ve는 have의 약자입니다. I've decided to 라고 말하면 뭐뭐 하기로 결정했다요. 근데 언제 했는지는 몰라. 언제 결정했는지는 딱 정해져 있지 않고 그냥 결정 뭐 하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말할 때는 I've decided to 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뭐다? 결정하기도 하기로 했다 라고 할 때는 이렇게 딱 붙여서 I've decided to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오늘 일기에는요. 다음번에는 next time, 다음번에는 내가 효원이네 집에서 자기로 했다라고 했습니다. I've decided to go to 효원's house. 효원이네 집에 가서 and spend the night. 밤을 지내는 거, 즉 자기로 했다. 언제? Next time. 요렇게 썼습니다. 요거 참고해서 우리 해볼게요. 아침마다 호호호 시간입니다. 그럼 얘는 뒤로 뺄 거야 우리가. 내 침대는 내가 정리하기로 했다. 뭐 하기로 했다는 I've decided to 있고, 그러면 내 침대는 내가 정리한다. 정리하기 이거를 써줘야 되겠지. 침대 정리하는 거 우리 친구들 뭐라 그래요? 이거는 침대가 있고 뭐 없고 상관없어. 바닥에 이불 펴고 자더라도 이렇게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이불이 이렇게 뭐라 그러지? 번데기처럼 돌돌 말려 있다거나 베개가 분명히 내 머리에 있었는데 아침에 내 발 밑에 있다거나 이렇게 어지러진 침구들을 이렇게 탁탁탁 예쁘게 개어서 정리하는 거를 우리가 make my bed라고 말을 합니다. 침대를 만드는 게 아니고 침대 정리하다라고 할 때 make my bed, 잠자리 정리하다. I've decided to make my bed. 언제? 아침마다, 즉 매일 아침 every morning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어렵지 않죠? 아침마다 정리하기로 했다. 다음 거. 나는요, 매일 한 시간씩 영어를 공부하기로 했다. 바람직해요. 선생님이 맨날 하루에 한 시간씩만 공부하면 어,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겠어. 꾸준히 하는 습관 중요합니다. 자, 그럼 뭐뭐 하기로 했다. I've decided to. 선생님 또 미리 적어놨어. 그러면 나는 매일 또 나중에 빼서 적어줘야 되고 한 시간 동안 한 시간씩 또 뒤에 나중에 빼서 적어줘야 되고 그러면 여기다 우리가 적어줄 건 영어 공부하기, 영어 공부하다 예요. 쉽겠지? I've decided to 영어 공부. That's right. Study 영어 English. 이거 언어 이름이니까 E는 항상 대문자 알고 있죠? 한 시간씩, 무슨 말이에요? 한 시간 동안, 매일 한 시간 동안. 뭐뭐 동안 할 때 for an hour 이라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서 a나 an은 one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for one hour 해도 되고 for an hour 해도 됩니다. 그리고 남은 거 뭐예요? 매일 every day. 점. 이렇게 해준다는 거. I've decided to study English for an hour every day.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말을 길게 만들어 봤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요 페이지에서 우리가 딱 기억해야 되는 거. 그렇지. I've decided to 하면 뭐뭐 하기로 했다 라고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생겼어. 나 민철이랑 데이트하기로 했어. I've decided to go out with 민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친구들한테 데이트는 좀 아직 이른 예문인가요? 자, 두 번째. 나는 뭐뭐 해서 너무너무 좋다. 이런 뜻입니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이고, 너무 좋다. 요런 뜻. 너무 좋은 거 뭐예요? 기분이 행복한 거예요. I am so happy. 근데 뭐뭐 해서 라고 할 때 to 다음에 동사, 그 기쁜 내용을 적어주면 되는 거지. I'm so happy to have a close friend next door. 옆집에 친한 친구가 친한 친구를 갖고 있어서 너무 좋다라는 뜻 되겠고요. 새 가방을 사서 너무 좋다. 이거 어렵지 않아. I'm so happy to 음, 가방을 사다. 그렇지. Buy. 우리 친구들 buy 할 때 B U I인 건 잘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 아, 새 가방. New bag. 아, 선생님 요새 쇼핑을 너무 많이 해요. 선생님도 스트레스를 좀 받나 봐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항상 기분이 좋아. 새 가방, 새 구두, 막 새 셔츠 막 맨날 맨날 사요. I'm so happy to buy new things. 어, to buy a new bag. 우리 친구들 뭐 맞춰서 새 연필, 새 필통 쓸 수 있겠죠. 다음 거. 달리기 시합에서 이겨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달리기 시합에서 이겨서. 자, 그러면 I'm so happy to 이기다. 그렇지, win. 우리 친구들 이거는 알 거야. Win. 그럼 달리기 시합은 뭐라 그럴 거야? 우리 친구들 racing 이런 거 들어봤죠? So win the race.
이렇게 말하면 내가 달리기 시합을 이기는 것, 달리기 시합에서 이겨서 너무너무 좋다라는 뜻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I am so happy 다음에 to, 그 다음에 동사 부터 시작하는 내가 왜 기쁜지 내용을 써서 뭐뭐 해서 기분이 너무 좋다, 즐겁다, 기쁘다 이런 내용 쓸 수 있겠습니다. 뭐뭐 하기로 했다, 뭐뭐 해서 기분이 좋다. 오늘 두 개 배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지금 할 일은 그렇지, 영어 노트 꺼내서 기분 왜 좋은지, 뭐 또 뭐 어떤 계획을 세웠는지, 마음을 먹었는지 이런 거 한번 영어 노트에 적어보고 꼭 자기 걸로 만들기 바랍니다.